산에 가면 왜 정찰 산행이라고 하나요? 한 번씩 이제 산을 한번 아, 답사도 해보고, 올해는 버섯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버섯이 얼마만큼 날 건가, 또 아니면 이렇게 산을 이렇게 한 번씩 갔다 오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데 아, 제가 이렇게 봐서는 아, 유월 달에도 비가 많이 왔고, 아, 칠월 달에도 비가 많이 내렸어요. 그리고 아, 칠월 달, 팔월 달에도 비가 많이 내렸는데 온도가 관건이죠. 온도가 관건인데 저번 주에 여기 보세요. 이런 버섯들이 쫙 깔렸잖아요. 근데 여기도 일 차적으로 이렇게 한번 이게 참나무 가발이, 가다발이 녹았던 건데 여기 또 재생해서 다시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야, 저기도 지금 참나무 가다발 한번 볼까요? 자, 보세요. 여기 가다발이 여기 엄청 올라오고 있어요. 이 가다발이 녀석들이 아, 기온과 온도 차이가 딱 맞으면 여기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이게 이제 가을에는 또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세 번씩 해갖고 이렇게 막 올라오죠. 이렇게. 이게 참나무 가다발 버섯입니다, 여러분. 아, 오늘은 구월 일일이에요. 저번에 칠석날 제가 아, 구월, 아니 팔월, 팔월 그 이십구일 날 산행을 했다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오늘 산행을 했는데요. 아, 오늘 또 역시 가다발이 많이 보입니다. 예. 참나무 가다발은 많이 올라오고요. 아, 이런 데 보시면 잡버섯, 잡버섯도 많은 것 같아요. 이쪽으로 해서 한번, 아, 버섯이 얼마만큼 올라왔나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온 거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아, 여기 보세요. 버섯들이 저렇게 막 올라왔잖아요. 여기 보면 버섯이 많이 붙었어요. 모든 버섯이 뭐 발생하는 계절이 왔잖아요, 지금. 그래서 그 계절에 송이도 따고 능이버섯도 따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산행을 짧게 한번 해봤는데, 예, 참나무 가다발 지금 어, 크로코 버섯이라고 해요. 크로코 버섯이라기도 하고, 또 아니면 뭐, 어, 이게 뽕나무 버섯이라고도 하고, 이 마을마다 동네마다 이게 다, 아, 이게 이름이 틀립니다. 자, 이런 거 보면 그냥 누가 보면 이 버섯 보면은 능이인 줄 알겠어요. 능이버섯. 자, 여기도 아, 가다발 버섯이 많이 있고요. 여기 보면 또 깨꼬리 버섯도 이렇게 초입에 많이 있습니다. 네, 여기 이쪽으로 해서 한번 산행을 한번 하는 거예요. 천천히. 아, 날씨가 덥고 하니까 여러분 산에 가실 적에 모기약 있잖아요. 모기약, 찐득이약 꼭 지참아서 지참하셔갖고 아, 갖고 산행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게 산에는 아, 또 이렇게 지나다가 보면 말벌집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말벌집 만나면, 갑자기 만나면 또 당황스럽잖아요. 그래서 또 이제 이렇게 다니면 되고요. 아, 버섯돌이, 하얀 버섯돌이냐 이렇게 놨잖아요. 여기 보세요. 여기도 이거 닭다리 버섯, 닭다리 버섯이 이쁘네요. 이렇게 닭다리 버섯이고요. 또 이게 참나무 가다발 버섯도 이렇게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버섯을 하나 둘 이렇게 알아가는, 배워가는, 뭐 이렇게 배워간다 하시면 아마 공부가 많이 될 거예요. 그렇지만 송이 능이도 안 나오는데 에이, 괜히 들어가서 봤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하나하나 이제 버섯을 내, 내 것으로 만들어 가는 거잖아요. 버섯을 어디서 뭐 이렇게 버섯 나오고 언제 나오고 하는 거 배운다는 거, 어, 쉽지 않아요. 예, 그렇게 가르쳐 주는 데도 아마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항상, 아, 안전산행이 최고입니다. 예. 이 버섯은 뭐 내가 모르는 버섯은 절대 채취하지 마십시오. 예, 정답은 있는 겁니다. 버섯 중에서 내가 모르는 버섯은 절대 채취하지 않는다. 예.
버섯 산행은 뭐 주로 저도 강원도도 가고 전라도도 가고 충청도도 가고 경상도도 가고 다 가요. 다 가는 거고, 많이 나오면 막, 어, 지인 통해서 이, 삼 일도 장박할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 오이꽃 버섯이 많이 올라옵니다. 이 초입에 이렇게 오이꽃 버섯이 이런 게 많이 올라오면 송이버섯이 많이 나는 건데, 비가 관건입니다. 비가. 비가 관건이에요. 비만 내리면 좋겠습니다. 비가 오면 참 좋은데. 저 능이버섯, 그리고 이게 영지버섯인데요. 영지가 처음에는 이게 팔월달에 초에는 노랬다가 지금 이제 가을로 가니까 이 밤색으로 이렇게 가잖아요. 이런 거는 좀 있으면 이제 딱딱해서 내년을 준비할 겁니다. 저런 거 또 채취했다고, 채취했다고 그냥, 어? 아, 그 어린 걸 왜 채취했냐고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저거 채취해줘야지 내년에 또 나는 거예요. 버섯을 뭐 여러분들은 송이버섯 만나면 새끼여도 안 채취 안 하나요? 사람은 다 똑같아, 누구나. 그 송이버섯 처음 만나면 작은 녀석도 채취하겠죠. 근데 저희는 보여주기 위해서 채취해 놓은 거지 그걸 먹으려고 채취 안 해요, 절대. 뭐 산이 뭐 우리 산인데 뭐하러 굳이 그걸, 어? 채취할 필요가 뭐 있어요. 남이 따가든 말든, 어? 키워서, 키워서 해야지. 키워서 따는 거죠. 아, 바람도 살살 불고. 여기를, 여기를 한번 타볼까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송이다 뭐 이렇게 하고 막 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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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기분 째집니다. 째져. 아, 덥고 벌써 누가 왔다 갔는지 나무도 뚝뚝 꺾어놓고. 아, 거미줄. 아, 더워라. 그냥 집에서 그냥 에어컨 탁 틀어놓고 그냥 수박이라도 하나 쫙 쪼개가지고 딱 이렇게 보는 거 하고, 또 아니면 그냥 이렇게 더운 날 산에 와서 여러분께 이렇게 좋은 방송을 보여주기 위해서 산행하는데, 아, 정말 저는 많이 힘들죠. 아, 여기 능이버섯은 아니고, 그래서 여기도 이 버섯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능이버섯은 아닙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농선을 아, 이쪽도 보고 이쪽도 보는데 여기가 좀 동그랗게 보이잖아요. 이런 데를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서 보아야 되는 겁니다. 여기를 저기 이렇게 갔다가 또 여기까지 왔다가 이렇게 지그재그 보는 거죠. 이런 산도 보면 다 밑에 저번, 저번에 방송했잖아요. 우산나물이 밑에서 난다고. 아, 그런 부분에도 송이능이가 다 붙어요. 그래서 멀리 저 위에까지 올라갈 필요가 없다는 말씀드립니다. 이런 데도 붙으면 이유가 많아요. 이유가. 계곡에서, 저런 계곡에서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많이 흘러 내려가면 어, 고인 물에서 아침 저녁으로 아, 물안개가 피어 올라 가지고 또 이렇게 비가 안 와서 물안개가 피어 올라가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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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은 촉촉하게 습기가 있기 때문에 버섯이 발생하는 겁니다. 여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 나무 소리 큰일 납니다 이거. 아, 또 찐득이 같아, 찐득이. 아우, 하나 물렸어요. 아우, 따가워라. 모기도 엄청 대들고요. 예, 그래서 얼른 내려가서 샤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유, 따가워. 아, 따가워. 모기에 파리에 뭐냐. 아유, 왜 이렇게 그냥 검은 옷을 입고 와서 그런가 어째 덥답니다, 덥다. 새까맣게 대들 달려들어갖고. 아, 제 피는 맛이 없어요. 냄새나서 피가, 예, 피가 냄새가 나서 맛있는데.